주식 동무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스엔에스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네, 에스엔에스텍 조금 한번 움직였다가 지금 현재는 조금 예, 조정 나온 상태에서 현재는 박스권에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마이웨이라는 제목이네요. 지난 십이월 이일 언론 보도로 인해 동사의 주가는 십이월 사일 급락하였는데 지난 삼월 이유브이 나노공정의 핵심이 올리다와 오월 달에 여의도 통신사의 이유브이 밸류체인과 아이티 소재업체 탐방기를 통해 현재 미쓰이 기반의 pellicle은 국내 업체에서 양산 평가 중이다. 하지만 반도체 업체 내 이원화가 필요한 상황이며 이에 대응하기 위해 동사는 현재 용인공장 착공 후 공사 진행 중이다. 동사는 지난 시월 미국의 에스파이이, 에스피아이이, 그러니까 즉 스파이 학회에서 메탈 실리사이드 기반의 사십 와트와 오십 와트 외에 카본 기반의 육십 와트 이유브이 공정에 접합한, 적합한 새로 개발된 pellicle을 발표했다. 사십 와트와 오십 와트의 메탈 기반의 pellicle은 모든 성능 지표를 충족하였으며 테스트 결과 열적 변형이 없었음을 보여줬다. 현재 사십 와트는 사전 생산 중이며 오십 와트는 개발 중이다. 카본 기반의 육십, 에, 육백 와트 pellicle은 사백 와트, 오백 와트, 육백 와트죠. 육백 와트 pellicle은 십 케이 이상의 웨이퍼 수명을 견딜 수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예, 전반적으로 이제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음, pellicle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 바랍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한번 상승했다가 좀 조정 나왔다가 현재는 박스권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이제, 음, 반도체 업황이 어떻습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상당히 실적이 좋아질 거 예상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서서히 바닥권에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차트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자, 현재 주가 사만 삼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여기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저항대는 사만 오천오백 원, 이 차 저항대 사만 팔천 원, 삼 차 저항대 오만 천오백 원, 사 차 저항대 오만 오천 원, 어, 오 차 저항대 오만 구천 원, 그 위는 육만 이천 원부터 해가지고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지지대 에, 사만 원이 되겠고요. 이 차 지지대 삼만 칠천오백 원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사천 주를 샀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면 외국인은 현재 사고 있는 경향이 있죠. 사고 있습니다. 기관은 한 달 동안 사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하루 이틀 간격으로 계속 샀다 팔았다 진행하고 있는 상태죠. 현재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험 같은 경우는 조금 팔고 있는 경향이 있고요. 보험은 트레이딩, 투신도 현재 트레이딩, 연기금은 현재 팔고 있고 사모펀드는 현재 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예, 현재 금투하고 투신, 연기금이 상당히 수-, 별로 안 좋아요. 사모펀드 정도는 괜찮긴 하지만은 저는 이제 수-, 금투, 투신, 연기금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은 삼 점 오 퍼센트, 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Not bad, 예, 나쁘지 않은 정도다. 그래서 에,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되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고 있고, 삼 퍼센트대까지는 상대적으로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동사는 이제 삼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완전 삼 점 삼 퍼센트 초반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정도다. 예, 뭐 굳이 딱 잘라가지고 야, 이 종목 좋아 나빠, 예, 어때? 그러면은 굳이 딱 자른다, 예, 흑백으로 관리한다, 흑백으로 나눈다 하면은 이 종목이면 뭐, 예, 좋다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삼 퍼센트대 중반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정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겠습니다. 최대 지분율은 이십일 점 육팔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가 팔 퍼센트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육 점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 시총 보시게 되면은 구천삼백억 원대입니다. 일조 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 지분율은 삼십 퍼센트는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 이십일 점 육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미흡하다. 한 삼십 퍼센트는 돼야 되는데 이십일 퍼센트대란 걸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뭐하는 회사냐? 예, 쉽게 말하면 블랭크 마스크에 관련된 제조하는 회사, 포토마스크의 원재료인 블랭크 마스크를 만드는 회사다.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이십이 년도에 천이백억 원대에서 이십삼 년도에 천사백억 원대까지 증가하고 이십사 년도에는 천칠백억 원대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이십이 년도에 백육십억 원대에서 이십삼 년도에 이백오십억 원대, 이십사 년도에는 삼백이십억 원대란 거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칠십오억에서 이백칠십억, 삼백오십오억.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반도체 업황은 어떻게 하겠죠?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자, 일반적으로 다 대부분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영업이익 감소합니다. 심한 경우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더 심한 경우는 적자 전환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근데 동사는 어쩌다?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에 실적이 좋아졌죠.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계속 좋아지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영업이 증가하는 회사는 열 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밖에 안 됩니다. 동사가 그런 회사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런 회사가 많지 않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반도체 회사는 어쩌다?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영업이 대부분 다 감소합니다. 동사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영업이 증가하는 음, 열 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밖에 안 되는 상당히 실적이 좋은 회사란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겠습니다. 자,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칠십억 영업이익 기준으로 이 분기 육십이억, 삼 분기 오십칠억, 사 분기 육십사억, 이십사 년도에 일 분기 칠십억, 이 분기 칠십억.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계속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다. 참고하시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십팔 퍼센트 이 정도면 무차입 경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부채비율 이십 퍼센트 미만이다. 그러면 거의 무차입 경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보율은 천육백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천칠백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좋다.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이십사 년 실적 기준으로 십팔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두 배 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제조 평균이 오에서 팔 퍼센트 대비 대략적으로 두 배 반 수준의 상당히 영업이익이 괜찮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피에스, 이십사 년 실적 기준 이피에스는 천육백오십오 원, 비피에스는 만 천구백구십사 원이 됐습니다. 자, 천칠백 원 기준으로 볼게요. 천칠백 원이면은, 자, 만 칠천 원이면 열 배입니다. 그러면은, 자, 만 칠천 원 곱하기 두 배 하면은 삼만 사천 원이 되겠죠. 삼만 사천 원 피알은 스무 배죠. 현재는 스물한 대, 대여섯 배, 스물, 스물한 대여섯 배 수준이기 때문에 적정배 물론 육만 삼천 원 대비 주가가 삼만 칠천 원까지 거의 한 반토막 가까이 났지만은, 예, 현재 주가 valuation은, 예, 적정 value 수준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적정 valuation은 얼마냐? 대략적으로 한 스물다섯 배, 예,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 수준이 적정합니다. 스무 배에서 스물다섯 배 적정 주가인데 현재 주가 위치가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 그 구간이란 거죠. 현재 주가는 적정 valuation에 들어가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싼 편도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비싼 편도 아니에요. 현재 적정 주가 딱 그 위치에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매출액이 나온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blank mask에서 구십팔 퍼센트, 예, 대부분 여기죠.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입니다. 마지막 유상증자 했던 거는 이천십육 년도가 마지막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 물량이 다 소화됐다는 거죠. 그리고, 어, 주, 상당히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유상증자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신기술 사업금융업 하는 회사, 컨설팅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엔에스텍 오늘 종가 사만 삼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수급조는 기관이 핸들해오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신, 연기금, 그 다음에 금융투자 이 세 개 주체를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이 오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반도체 회사들은 대부분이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이 대부분 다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열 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만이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이 증가한다는 거죠. 동사가 그 열 종목 중에 한 종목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모멘텀으로는 그 정도 실적이 잘 나온다는 겁니다. 에, 포토마스크 업황 강세 지속 전망에 원재료를 만들고 원재료인 블랭크 마스크 생산한 것에 대해 부각이 되면서 강세를 보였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사십칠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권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오십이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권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valuation상으로는 현재 적정 주가 위치지만은 자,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현재 차트 추세, 수급 추세 전부 현재 저점 위치에 있다. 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사만 팔천 원, 이 차는 오만 오천 원이고요. 손절 라인은 일 차 사만 원, 이 차 삼만 칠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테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